오늘은 시편 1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 같으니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은 말씀과 묵상 속에서 평안과 형통을 얻는 길을 보여줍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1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맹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우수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줄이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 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복이 있더다 시편 2편은 세상의 권세보다 크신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해도 결국 헛될 뿐 주님께 피하는 자만이 참된 복을 누립니다. 세상이 불안해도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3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시미로다 천만이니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10편 3편은 대적이 많아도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밤에도 지켜주시며 결국 구원은 여호와께 있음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운 순간에도 주님은 방패가 되십니다. 오늘도 여호와 안에서 평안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10편 4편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신이다. 10편 4편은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참된 기쁨과 평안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오늘도 머물러 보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10편 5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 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죽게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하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시편 5편은 아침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악인은 멀리 하시되 의인에게는 은혜로 방패가 되어 주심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침의 기도로 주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의 은혜의 방패 아래서 평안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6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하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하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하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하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수월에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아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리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시편 6편은 고통과 눈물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구원과 응답의 확신을 얻게 됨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물 속의 기도도 주님은 들으십니다. 오늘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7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전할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여호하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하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10편 7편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피하고, 스스로의 무죄를 고백하며, 공의의 하나님께서 의인을 구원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확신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억울한 순간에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죽게 피하는 자는 구원을 얻고 감사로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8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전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꽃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10편 8편은 창조의 하늘을 바라보며 작은 인간에게 존귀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주의 이름은 온 땅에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늘과 땅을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며 존귀한 자로 세우신 은혜 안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시편 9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하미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의 안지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오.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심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히가욘 셀라 악인들이 소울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1편 9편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심판하시고 환난때 의지할 수 있는 피난처 되심을 찬양하는 고백입니다. 죽게 피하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죽게 피하는 자에게는 구원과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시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자마이다. 그가 구풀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진 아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하여 일어나 없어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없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신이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 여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10편 10편은 악인의 교만과 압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아와 겸손한 자를 지키시는 주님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악해 보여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고아와 겸손한 자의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